안녕하세요. 단국대학교 D-SPORONT 리포터 강경현입니다. 디스포런트가 선정한 오늘의 수훈 선수 최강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오늘 경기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기 소감 먼저 부탁드립니다.
일단 다 같이 열심히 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열심히 준비한 만큼 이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3쿼터 초반 개인 파울이 많이 쌓여 소극적인 플레이를 할 수도 있었는데 4쿼터에 좋은 수비와 적극적인 속공을 보여줬습니다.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임했는지 궁금합니다.
저 파울이 많아도 뒤에 뛸 사람이 많기 때문에 소극적이지 않고 그냥 준비한 대로 계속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즌 처음으로 외국인 선수가 소속된 팀과 경기를 치렀습니다. 다음 홈경기인 건국대전에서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다음 경기에서 신경 써서 준비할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일단 그 외국인 선수가 키가 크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포스트 쪽을 좀 많이 막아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리바운드를 뺏기지 않게 철저하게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플레이오프 진출로 한 걸음 성큼 다가섰는데요. 리그 중반을 맞이했는데 남은 시즌에 대한 각오 부탁드립니다.
일단 남은 시즌 부상 없이 다 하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또 부상 없이 열심히 한 만큼 또 좋은 기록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오늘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500명 이상의 관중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응원해주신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안 좋은 날씨에도 이렇게 찾아오셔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끝으로 <laughs> 내일이 송재환 선수의 생일인데 많은 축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국대학교 최강민 선수 만나봤습니다. 다시 한번 경기 승리 축하드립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단국대학교 송재환 선수 만나봤습니다. 다시 한번 경기 승리.
아! 너 때문에.
어떻게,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어떡하냐.
송재환의 스노우볼인가?
지금까지 <laughs> 잠깐만. 이런 적 처음인데? 할게요.
네.